자, 그럼 우리가 발표 불안을 극복하기 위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제일 첫 번째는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반드시 기필코 이 발표 불안을 극복하고 말겠다는 마음먹기입니다. 예전에 어, 스피치 관련 서적이나 유튜브 강의 동영상, 그리고 실제 강의를 들으러 강연장을 가곤 했었는데 어, 짧게는 하루, 어, 길게는 한 일주일 정도는 내가 스피치 발표 불안을 꼭 극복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자신감이 막 뿜뿜하던 때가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것을 한, 한 달이나 육 개월, 일 년씩 이렇게 길게 가지고 갈 수는 없었어요. 왜냐하면, 어, 저는 마음속 깊은 곳에 저는 잘할 것 같은 생각도 있었지만, 어, 한편으로는 제가 또 떨 것 같고 망할 것 같고 실수할 것 같고 또 창피를 당하면 어쩌지 하는 생각이 아주 깊숙이 자리 잡혀 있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이렇게 나약했던 제가 아주 오랫동안 발표 불안과 싸울 수 있었던 계기는, 어, 발표 불안을 극복해야지 하는 결정적인 이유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 우리가 직장에서 사내 교육이나 업무 보고, 회의, 발표할 기회가 생기면 우리 온 신경이 여기에 쏠리게 되잖아요. 진짜 발등에 불이 떨어져서 자료를 보고 또 보고, 그리고 피피티를 수정하고 또 수정하고, 잠을 자도 자는 것 같지가 않고 입맛도 없고 온 신경이 여기에 쏠립니다. 하지만 이런 발표할 기회가 사라지게 된다면 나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발표 불안을 잊고 또 일상으로 돌아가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적인 일회성의 이유가 아닌 뭔가 중장기적인 플랜이나 내 확실한 목표가 있어야 합니다. Why죠? 왜 내가 발표 불안을 극복해야 되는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쉽게 포기할 수 없는 이유를 찾으세요. 저는 워낙 오랫동안 쭈구리로 살았기 때문에, 어, 직장에서 딱 한 사람을 정했어요. 내가 반드시 이 사람보다는 말 잘하는 사람이 된다. 이 사람보다는 말을 잘할 거야 라고 딱 정해버렸어요.
어, 그래서 저는 그 사람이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관찰하기 시작했어요. 어떤 스타일로 이야기하는지, 논리적인지, 그리고 어떤 제스처를 사용하고 어떤 표정을 짓는지 유심히 옆에서 관찰하기 시작했어요. 예전에는 그냥 말 잘하는 사람이구나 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관찰을 하다 보니까 이 사람은 목소리만 크지 그렇게 논리적이지도 않았고, 그리고 횡설수설하고 단지 떨지는 않을 뿐 떨지 않으니까 말을 잘하게 그냥 느껴지는 것이었어요. 아, 저 정도는 내가 해볼 만한데? 연습하면 저 사람은 따라잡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목표를 정했어요. 열 명 앞에서 안 떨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되자. 그렇게 유창하게 말 잘할 필요는 없고 딱 열 명, 열 명 앞에서 안 떨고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자라고 마음먹었어요. 저는 그 정도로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하는 게 너무 낯설고 무섭고 두려웠어요. 하지만 지금은 두렵지도 않고 그냥 즐거워요. 이 정도면 많이 발전한 거잖아요. 어, 그래서 일단 마음을 먹으세요. 발표 불안 극복하겠다는 마음을 먼저 먹고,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어, 계속 하다 보면은, 어, 조금 조금씩 나아질 거라 생각을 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첫 번째, 내가 발표 불안을 꼭 극복하겠다는 마음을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해보지도 않고, 어, 안 될 거라는 막연한 두려움을 갖지 말고 반드시 할 수 있다고 일단 마음을 먹으세요. 정 안 되면 내 발표 불안 극복했다 라고 생각하고 그냥 하세요. 일단 펜을 들고 내가 왜 발표 불안을 극복해야 되는지 한 이유를 다섯 가지 정도 한번 적어보세요. 이 다섯 가지 이유를 자꾸 자꾸 쳐다보면서 내가 발표 불안을 반드시 극복하고 말겠다고 굳은 결심을 하세요. 이게 발표 불안을 극복하는 제일 첫 번째 단계입니다.